예수님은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갑자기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 자리는 제자들이 서로 누가 더 큰가를 논쟁하던 자리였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교만과 경쟁 사이에서 조용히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으시니라. 여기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사랑으로 낮아지셨습니다. 발을 씻긴다는 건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사랑은 섬김으로 완성된다는 메시지였죠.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시고 직접 낮아지셔서 보여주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베드로가 당황하며 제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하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청결의 의미가 아니라 죄의 씻음, 즉 구원의 의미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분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섬김의 본을 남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은 높아지라가 아니라 낮아지라고 하셨습니다. 섬김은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함이 흘러나오는 통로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은 그냥 좋은 일이 아니라 복음의 요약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자리에 내려오시고 죄인을 깨끗하게 하시며 섬김으로 사랑을 완성하신 사건이죠. 지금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라. 즉, 서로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무릎을 꿇으심으로 사랑의 높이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이 낮아지셨기에 우리의 인생은 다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그 섬김이 오늘 우리를 새롭게 만듭니다.